오, 너무 많아요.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마 너무 오랫동안 아무, 아무 여자 못 봐서. <laughs> 좀 이해, 좀 이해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영국에서 온 에이미라고 합니다.
케이팝 쪽에서는 유명한 댄서라고 들었어요.
어디서 들었어요? <laughs> 좀 오래됐어요, 시작한 지. 저는 아, 영국 나이로 열네 살.
헉, 진짜요?
아, 부모님이 그냥 조금 헷갈렸어요. 왜 한국 춤 하는지 좀 이해 못했는데 그래도 그 응원, 응원해줬어요. 음.
그 군대 위문 공연에 다녀오셨다고. 혹시 사실이에요?
네, <laughs> 사실이에요. 아, 제가 아, 알오티씨 이십 년 기념사? 기념사? 아, 그 거기서 공연해봤어요. 제가 이거 이 행사는 알오티씨라서 제가 가서 군인들 그 볼 거라고 그 알려줬는데요. 그 회사는. 근데 제가 와서 진짜 충격받았어요. 왜냐면 관객에서 젊은 사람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없었어요. 아저씨, 다 아저씨였어요. 이렇게 아저씨, <laughs> 아저씨만 아니고 아저씨, 아저씨 아내, 아저씨 아이, 가족, 가족 다 있었어요. 젊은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충격받았어요. 어. 우리 준비했던 공연을 좀 케이팝이잖아요. 좀 약간 섹시한 케이팝이라서 <laughs> 조금 어색했어요.
아, <laughs> 그럼 그때 췄던 그 노래는 어떤 노래였어요?
진짜 몰랐어요. 음. 아, 블랙핑크, 아, Kill This Love? 제, 제가 춤추면서 그 잘 그냥 춤추면서 그냥 이런 방은 공연 끝나고 어떤 아저씨 저, 우리에게 와서 말을 걸었어요. 어.
어,
그리고 아, 너무 잘했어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그런 그냥 질문, 질문하셨어요.
젊은 군인들이 있는 공연에 안 가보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안 가봤어요. 근데 가보고 싶어요. 어, 한번.
어, 혹시 <laughs>
<laughs> 오, 너무 많아요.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다들 같이. 헐. 아. 너무 귀엽다. 어떻게 다 똑같은 동작해요.
아, 아, 너무, 어, 아, 너무 웃겨요. 너무 웃겨요. <laughs> 와, 인기가 많구나, 이엑스아이디. 음. 아, 그, 그 영상 봤으면?
네, 아까, 아까 영상. 네.
근데 저, 좀, 좀, 좀 웃겨요.
어떤, 느- 어떤 느낌 좀 받으셨어요?
그냥 너무, 너무 귀여워요. 저, 그님 다 똑같은 동작 동시에 해서 너무 웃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신, 너무 신나요. 분위기 너무 좋고. 저도 그런 공연 해 보셨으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어, 근데 저는 아이돌 아니라서 없을 거예요. 그런 방은 없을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음.
아니요, 이번에도 아이돌 아닌데 커버해서 이렇게
어, 그래? 어, 커버! 이엑스아이디 아니에요? 어, 커버?
커버였어요, 커버. 네.
어, 그러면 해봐야겠다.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그 관객들이 그런 반응하면 저도 더 신나요. 더 신나져서 더 열심히 하고 기분도 좋고 그래서 그냥 그런 아마 한 번, 한, 한두 세 번 그런 반응 받은 공연이 있는데 어, 영국 한 영국에서 영국에서 음, 음 했을 때 그런 방이 있었어요.
아, 있어요? 했을 때? 어.
그, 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 사람은 되게 아 저게 내 남친의 미래인가? <laughs>
남자친구가 군대 가서 아래 휘 아래 이렇게
어, 저, 저 개인적으로 괜찮아요. 괜찮 이해해요.
미안해요.
<laughs> 이해해요. 개인적으로 이해할 거예요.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어.
왜냐하면 남친은 너무 고생 많이 하고 있고 어, 아마 너무 오랫동안 아무 아무 여자 못 봐서 <laughs> 좀 이해 좀 이해해야 돼요. 저도 그래요. 저는 뭐지 어떤 남자 그룹 보면 너무 네 우와 <laughs> 저 여자분들 춤추면서 무서웠을 듯.
네. 남자친구들.
<laughs> 어, 수백 명의 남자들이 노래에 맞춰 좀 무서울, 무서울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 저도 댄서라서 제 생각에 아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어, 그 댄서.
어.
어, 하는 우리가 좋은 방은 좋아해서 아마 잘 모르겠는데요.
어.
어, 아마 놀, 놀, 놀랐을 거예요 아마. 그 손 이렇게 하는 거. <clears throat> 떼창에서 저, 아, 전투력이 느껴진다. 그래서 말했잖아요. 뭐, 뭐, 어, 어, 얼마나 고생했는지 느낄 수 있어요. 어, 그, 뭐 하길래 그렇게 해줬나요? 그런 생각, <laughs> 그런 생각 해봤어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아마.
어.
아마 남자, 남자 다 그럴 것 같아요. 아마 아무 나라 사람이라도. 아마? <laughs> 결과 이럴 때만 한 마음이야.
그런 얘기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맞아. 왜냐면 아마, 아마 여자니까? 아마 여자 보니까 그 갑자기 뭐지 열시 열시 힘이 힘이 너무 많이 생기고 관심 있어서 어, 그 열정 있으면 잘 할 수 할 수 있거든요.
여자보니까. 어, 어.
그 여자에 대한 열정 있어서 그래요.
여자에 대한 열정이 있어서.
<laughs> 그래요. 어.
어, 표현이 웃기다. <laughs> 영국 군인들도 이렇게 위문 공연을 이렇게 보는 편이에요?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만약에 있으면 춤 아닐 것 같아요. 아마 그냥 어떤 가수, 가수 가서 할 거예요. 아마. 네, 오늘은 공연에 대해서 국민 반응을 봤는데 너무 신나고 웃겼어요. 음, 저도 그런 공연 할 기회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laughs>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하세요. 바이, 안녕.